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수학투 기말고사 기출, 네, 단대부고 십팔 번 문제 지금부터 피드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림을 그려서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아마 계산을 조금 빨리 할 수 있는 테크닉이 있냐 아마 여쭤보신 것 같고요. 네, 공식과 평행이동을 써서 그나마 좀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수 에프엑스와 얘를 y equal x의 대칭 이동한 곡선이 있으니까 에프엑스하고 y equal x는 그림을 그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얘를 대칭 이동한 곡선이 있는데 적절히 넓이가 둘러싸여 있는 부분 넓이가 어, 대칭성을 이용을 해서 좀 구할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어, 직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에프엑스랑 그 곡선과 이 직선에 둘러싸여 있는 부분을 어, 직선에 따라서 각각 에스 투, 에스 쓰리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하고 x하고의 관계를 구해야 되니까 에프엑스 빼기 x라고 하는 요 식을 한번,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 삼승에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더하기 칠 엑스, 네, 그리고 빼기 삼입니다. 자, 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계속 이렇게 짜맞추시면 되죠. 요렇게. 네, 그래서 얘가 실제로는 x 빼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삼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랑 x랑이 지금 두 점에서 만났는데 일에서는 접하고 삼에서는 통과하는 이런 형태의 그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 대충 이제, 어, 그림이 그려지시죠. 자, 얘를, 어, 미, 에프엑스를 미분을 하면 극대극소가 존재하는 삼차 함수, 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라는 건 확인이 금방 되실 거고요. 근데 이제, 어, 어떤 모양인지, 자, 그림을 갖다가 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림을 그려주시면, 네, 요런 그림이 나오는데, 어, 여기가 에프엑스예요. 여기가 에프엑스가 요렇게 생겨 먹었고요. 네, 그리고 얘가 이제 요거의 역함수는 아니지만 실제로 이제 역함수의 개념이랑 좀 비슷하죠. 역함수 넓이 구하는 개념이랑 비슷한데 어쨌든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킨 곡선이라고 했습니다. 함수는 아니니까. 여기가 이제 요 함수가 a라고 했습니다. 아, 요 곡선이 a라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요 부분의 넓이는 에스 원이고요. 여기가 에스 투, 여기가 에스 쓰리인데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네, 요런 직선, 다른 하나는 요런 직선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각각의 넓이를 좀 구해 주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자, 에스 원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스 원은 어떻게 구해줘야지 되느냐? 자, 일단은 삼 차 함수하고 y equal x가 여기 지금 일에서 접하고 삼에서 통과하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넓이 공식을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넓이 공식을 쓰게 되면 십이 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그러면 십이 분의 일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이죠. 네, 그래서 이의 사승인데 여기에서 요거랑 요거랑의 넓이는 같기 때문에 네, 곱하기 이다. 요렇게 해주시면 삼분의 팔이다. 요거는 이제 금방 나오게 되겠고요. 자, 에스 쓰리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쓰리를 구하려면 여기 교점을 찾아주셔야 되는데 여기만 찾아주시면 되나요? 네, 여기만 찾아주시면 되겠죠. 여기 에프엑스랑 교점을 찾아주게 되면 사 콤마 십삼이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십삼 콤마 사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교점을 찾아주셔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합니다. 예, 구구가 되니까 어, 에스 쓰리 같은 경우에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팔십일이다. 요렇게 하나 나오겠고요. 네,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의 넓이는 같으니까 두 배 해주시면 되겠죠. 어, 당연히 우리는, 어, 에프엑스 빼기 x, 즉 요 놈의 그래프에서 요거 넓이를 두 배 할 겁니다. 왜냐하면 에프엑스 빼기 x식을 제가 아까 이렇게 구해놨어요. 그쵸? 네, 그래서 두 배를 더하기 두 배의 integral. 자, 지금 현재 삼에서 사까지 가면 되겠죠? 그럼 요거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의 제곱이고 요렇게 갈게요. 네. 자, 요거 이제 계산을 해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조금 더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줄만 좀 칠게요. 요 부분만 볼게요. 요거를 x제곱으로 바꿔주시면 좀 편하겠죠. 물론 여기서 이제 그대로 적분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는데 x제곱으로 바꿔서 풀게 되면 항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계산이 좀 빨라질 겁니다. 삼을 집어넣었을 때 평행이동의 개념을 쓰는 건데 여기가 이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를 이에서 삼으로 바꿔주는 대신에 요걸 x제곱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x 빼기 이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계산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에스 원을 구해 주셔야 되는데 에스 원은 여기를 또 교점을 찾아주시면 돼요. 여기에 영 콤마 삼이 나오죠. 영 콤마 삼이 나오고 어, 그래서 여기는 영 콤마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구가 되겠고요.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구가 되겠고 요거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두 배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에스 투 같은 경우에는 네, 이분의 구 먼저 붙여놓고요. 자, 더하기 두 배 해주셔야 되는데 x에서 에프엑스를 뺀 녀석이잖아요. x에서 에프엑스를 뺀 녀석. 근데 에프엑스 빼기 x로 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배 해줄게요. 네, 그리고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요 녀석, 즉 x 빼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삼 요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죠. 요거를 평행이동을 해서 계산을 조금 더 줄일 수가 있는데 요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마이너스 일에서 영 그리고 x제곱 그리고 x 빼기 이 dx 하게 되면 영 계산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계산이 굉장히 쉬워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항도 두 개로 줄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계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구해서 뭐 집어넣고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피드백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